그곳에 살고 싶다. 안녕하세요. 그림 같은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시 중대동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안내드릴 주택은 스물일곱 세대 예정단지로 여덟 세대가 완공되었고 그중 잔여 네 세대가 남아있습니다. 중대동은 삼동역과 인접하며 삼봉국도를 빠르게 진입할 수 있어서 성남과 분당 위례 쪽으로 출퇴근이 용이한 곳입니다. 또 거실과 주방이 두 개씩 있고 다락방 포함 방이 네 개인 주택이라 세대 합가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벙커 주차장에서부터 영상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주차는 벙커 주차 두 대와 황색 실선 안으로 지상주차 두 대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기본 설치되어 있으며 주차장 내부에는 서브 현관이 있어서 오버헤드 도어가 닫히고도 편하게 집 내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는 메인 현관으로 이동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문을 통해 계단 위로 올라오시면 정원이 나옵니다. 계획관리 땅에 지어진 이번 주택은 정원이 넓진 않지만 가족이 화목한 시간을 보내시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조경 공간도 별도로 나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은 거실과 주방, 마스터룸과 욕실 두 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엘디케이 구조로 길게 뻗은 모습입니다. 거실창으로는 넓은 동간거리답게 개방감이 좋고 산과 하늘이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거실 옆으로 데크 테라스와 잔디 공간이 있어서 이것도 활용하시기에 좋아 보입니다. 선룸을 설치하셔도 좋겠네요. 주방입니다. 십일자 주방이고요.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는 아직 설치 전입니다. 주방 옆으로는 보조주방 겸 세탁실이 있습니다. 일 층 마스터룸입니다. 이면창이 있어서 역시나 개방감이 좋았고 내부에는 드레스룸 공간과 욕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시스템장 설치 전입니다.
일 층 공동욕실입니다. 벙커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계단을 보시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거실과 주방, 침실 두 개와 공동욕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 역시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요. 제일 안쪽으로는 주방이 있고 조명 밑으로 식탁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앞으로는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이곳 역시 티테이블 등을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탁실입니다. 세대합가에 최적화된 주택이니만큼 세탁실도 두 개 있어야겠죠? 이곳은 작은 창고 공간입니다. 이 층 첫 번째 침실입니다. 숲 쪽으로 창이 있어서 바라보는 전망이 정말 멋지네요. 이 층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일 층 마스터룸만큼이나 넓은 공간입니다. 이 층 공동욕실입니다. 욕조와 샤워 파티션이 분리되어 있어서 청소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은 통다락과 루프탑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인 남성이 서 있을 수 있는 높이여서 이곳은 가족 멀티룸이나 가족이 많으실 경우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연경관이 빼어난 루프탑 테라스 보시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주택의 분양가는 원분양가 십일억 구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인하된 십억 사천만 원입니다. 가족수가 많으신 분이나 성남 분당 위례 등 사통팔달 교통이 편한 곳이라 한번 보시면 마음에 쏙 들만한 곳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유선문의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림 같은 집이었습니다.